안녕하세요. 와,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와, 진짜 거의 사 년 만에 찍게 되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오랜만이에요. 제가 전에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찍고 사라졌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만들었었던 모든 종이스퀴시들을 한번 오늘 여러분들이랑 탐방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제가 하나도 안 버렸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 꺼내보는 거라 굉장히 두려운데 <laughs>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가져오도록 할게요. 진짜 큰, 진짜 큰 박스가 두 개인데, 와, 잠깐만요. 와, 진짜 박스가 두 개 있거든요, 이렇게. 와, 진짜 커요, 박스가. 한번 하나씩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접어 먹는 김밥이었나? 엄청 옛날에 막 유행했었잖아요. 그래서 만들었었던 거 기억하는데, 와, 이렇게 만들었었던 친구. 오이. 오이랑 밥. 음. 밥. 음, 밥이 느낌이 좋네요. 와, 진짜. 오. 어, 계란. 음, 어, 스팸. 두 개. 와, 진짜 대박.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근데? 밥이 밥, 스팸, 계란, 오이 순으로 느낌이 좋네요. 음. 모양이 이쁘긴 하지만 이렇게 접어 먹는 김밥. 와, 진짜 대박. 그리고 이게, 어? 진짜 없어요. <laughs> 이건 이게 안 만지다 보니까 이렇게 터진 것도 잘 모르고 그냥 한번 봉합을 시키고 오겠습니다. 봉합을 했습니다. 근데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 어떻게 <laughs> 만들었었는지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진짜 해냈습니다. 음. 와, 너무 말캉말캉. 그 쫀쫀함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다음은 예전에 만들었었던 밥 스퀴시들입니다. 일단 밥부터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네, 이 친구는 굉장히 빈 느낌이 많이 나요. 왜냐면 많이 안 만져서 종이 느낌이 아직 강한 것 같아요. 다음. 오, 잘 그렸다. <laughs> 아, 진짜 금손이었네요. 그림을 잘 그려서.
제 문어. <laughs> 문어. 다음은 종이컵. 음, 오! 손자국이 다 남았었다. 어, 근데 만지면 만질수록 터지고 있어요. 역시 오래돼서 그런가 깜빡하고 있었어요. 귤. 이렇게 짱구장식. 다음은 이렇게 간식류입니다. 다음은 몰티저스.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좀 대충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앞면부터 그런데 뒷면이 <laughs> 성이 어디감? 싶은 비주얼이지만 그래도 느낌은 좋습니다. 이게 한 손바닥 정도 크기라서 되게 만지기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스키틀즈. 이것도 이거는 더해요. 이거보다 더해요. <laughs> 줄도 안 붙었어. 얘는 솜도 좀 적게 들어가서 느낌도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오래 지나도 많이 안 만져서 상태 유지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트윅스. 아니 전체적으로 얘네는 좀 대충 만든 것 같아요. 어, 이건 그래도 손 있네요. 음. 엠앤엠스. 이건 진짜 완전 꾸기기 좋은 사이즈예요. 이게 점점 가면 갈수록 사이즈가 점점 줄어들어요. <laughs> 이렇게 사이즈가 작아집니다. 그런 친구들이었고요. 음, 마이구미. 아, 아까랑 정말 퀄리티가 다른 것 같네요. <laughs> 아, 그래도 아직 여기 있지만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와, 정말 오래됐네요. 사 년 정도? 사 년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어, 찢어지는 소리 나는데? 갑자기 퀄리티 차이가 <laughs> 심해지지만 하리보. 이거는 제가 그냥 심심해서 혼자 있을 때 만들었던 시리즈인 것 같아요. 이 친구랑 아까 전에 네 개는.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쪼글쪼글해진 거 보이시나요? 많이 만졌었던 것 같아요. 그냥 심심할 때 만들었지. 손으로 꾸깃꾸깃하면서 만져가지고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솜 없이 스퀴시 만들기? 네, 했었던 친구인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을 배신하고 영상이 끝나자마자 바로 솜으로 <laughs> 갈아탄 스퀴시입니다. 솔직히 솜 없는 스퀴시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근데 솜 없을 때 어, 솜 없는 스퀴시 만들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느낌이 그렇게 별로는 아니었는데 솜을 많이 만지다 보니 좀 부족한 감이 있지 않나. 다음은 도안종이들. 와, 또 깔끔해. 이거는 제가 원래 패, 패드로 그려놓은 거를 바로 프린트한 거라서 색감까지 다 칠해져 있는 완벽한 도안이에요. 완전 똑같이 따라 그리느라 엄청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쫀득쫀득하고. 이건 제가 직접 채색한 이렇게 이건 말랑카우. 어, 어, 입술이 번졌어. <laughs> 말랑카우인데 이게 좀 많이 터져가지고 느낌이 그때 느낌이 안 나네요. 제가 예전에 좋은 공유도 링크 올렸었는지 제가 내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여러분들 원하신다면 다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저의 조회수를 책임졌었던 <laughs> 말랑카우 요구르트 맛입니다. 이건 제가 직접 그냥 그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너무 잘 그리지 않았나요? <laughs> 그럼 다음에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요구르트. 그냥 좀 입체적, 어? 입체적인 친구들을 가져왔어요. 친구들입니다. 먼저 피크닉. 이거 제가 진짜 많이 만졌어요. 이거 보이시죠? 이 종이스퀴시를 많이 만지면 종이가 안에서 종이가 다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만 남아서 비닐 같은 촉감이 나요. 근데 이거 소리부터 들어보시죠. 완전 비닐 형태거든요. 엄청 많이 만졌어요. 그만큼 느낌이 좀 좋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입체를 만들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체가 느낌이 압도적으로 좋아요. 민트 서울우유, 민트 초코 라떼 서울우유입니다. 여러분들 민초 좋아하시나요? 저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민트 초코 우유는 덴마크 민트 초코 라떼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 민트 초코 우유 덴마크게 있어요. 그게 단종됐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진짜 맛있었는데 너무 안타깝네요. 제가 좋아했던 우유인데. 그다음에 초코빈. 초코빈. 이게 진짜 크거든요. 커가지고 구도를 좀 바꿔봤습니다. 광각인데 그래서 더 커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진짜 크고 완전 두 손을 만져야 꽉 차는 정도 사이즈예요. 그래서 진짜 느낌이 좋고 폭신폭신합니다. 빼빼로! 빼빼로인데 이것도 진짜 많이 만져서 비닐 감촉이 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느낌이 진짜 좋았어요. 이거 이때는 정성이 살아있었네. 이렇게 뒤에를 하나씩 다 적었던 시절이 이네요. <laughs> 그다음 김치, 김치 에너지요? 이거 왜 만들어놨던 거지? 김치 음료수? 어, 저 이거 먹어본 적 없는데 너무 궁금한데요? 김치 에너지. 아, 이 정성 봐. 이거 뭔데? 프링글즈입니다. 이것도 진짜 커요. 이것도 진짜 크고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 만져서 비닐 감촉입니다. 이건 되게 꾸깃꾸깃 만지기, 막 만지기 좋은 친구였던 것 같아요. 다음은 이렇게 포장시켜놨던 스퀴시인데 일단 이 친구가 진짜 오랜만이에요. 와, 이게 제 거의 첫 영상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와, 정말 오랜만에 친구네요. 한창 또 어몽어스가 유행했었을 때잖아요. 그래서 아, 정말 유행을 따라가는 유튜버. <laughs> 그냥 심심해서 집에서 만들었었다. 근데 또 귀찮아가지고 뒷면은 안 만드니 검거. 느낌도 더 바삭바삭하고. 짠! 얘네도 오랜만이야. 아, 얘네도 진짜 오랜만이다. 이게 뭐였지? 과자? 과, 일본 과자였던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많이 만져서 얘도 비닐 감촉이었어요. 이게 느낌이 제일 좋았었던 것 같아요. 모든 스퀴시 중에서. 완전 신복신 결정체. 키리. 제가 원래 세 개 만들지 않았었나요? 하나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친구들도 있었다. 케이크! <laughs> 와, 완전 짱큰 두 친구입니다. 먼저 이거는 레인보우 케이크? 레인보우 딸기 케이크인 것 같은데 진짜 제가 예전에 대왕이 약간 미쳤었나봐요. 엄청 큰 거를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지? 이런 것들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베개로서도 <laughs> 가능하지 않을까. 블루베리. 이것도 많이 만지지 약간 비닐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큰 친구들은 솜을 많이 넣으면 나올수록 느낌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솜을 조금 덜 넣고 공기로 채우면 훨씬 더 느낌이 좋습니다. 소리도 좋고. 그냥 이거 기계는 누가 주셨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만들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주셨던 토토스트? 이것도 만들어주셨던 것 같아요. 영상을 찍었었나? 영상을 찍은 비주얼이 아닌데. 아, 찍었어, 찍었어. 이거 도안 있죠? 아, 죄송해요. 지금 다시 보니까 도안 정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조그매가지고 이렇게 한 손에 쥐기 딱 좋은 정도? 그래서 화나거나 할 때 아, 아, 이렇게 <laughs> 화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도안, 이거 채, 채색하고 푸딩 좀 사이즈 크게 만들 거예요. 다음 롤케이크, 미니, 엄청 미니 롤케이크. 이건 뭐죠? 제가 만들었었던 것 같은데 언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이거는 그냥 심심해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엄청 조그매요. 이 레전드 스퀴시 발견했어요. 이거 진짜 공포 아닌가요? 공포? 너무 많이 만져서 찢어지다 못해 안에가 섞여가지고 <laughs> 아, 너무 무서운데? 이 스퀴시가 타코야키? 이게 뭐였지?
진짜 정말 많이 해줬어요. 짠! 이렇게 비티투의 종이스퀴시 디아이와이 키트를 만들었었던 거를 제가 안 버리고 종이까지 가지고 있었는데 진짜 오랜만이에요. 처음에 많이 만들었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가지고 취미까지 만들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